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걸 안 했구나. 그것도 해야겠다. 그렇지. 이거는 별표를 여러분들 책이 있으면 책에 프린트면 프린트, 책이 없으면 프린트에다가 별표를 조금 좀 넉넉하게 쳐주도록 합시다.
아, 이것도 뭐지? 지수쌤이 겁나 어렵게 설명했었어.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네.
이거를 부분분수라고 부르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뭐를 거꾸로 한 거냐면은 통분을 거꾸로 하는 과정이라고 그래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x분의 1 빼기 x 더하기 1분의 1을 때려. 그러면 얘를 x의 x 더하기 1분의 이렇게 통분을 할 거죠, 그쵸?
예.
동기야 맞아?
네.
응. 그러면 x의 x 더하기 1분의 1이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부분분수라는 거는 뭐를 때려주는 거냐면은 이거를 보고 통분돼서 계산돼 있는 거를 역으로 뭐 해주는 거야?
빼주는 거?
찢어주는 거를 부분분수라 그래요.
아, 찢어서 빼주는 거야?
대부분 이제 뺄셈이겠죠? 덧셈보다는. 그래서 이렇게 통분되어 있는 꼴을 통분되기 전에 뺄셈 형태로 바꿔주시는 거를 우리는 흔히 부분분수라고 하고 사람에 따라서는 이항분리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항 한 개를 항 두 개로 분리한다라는 의미에서. 너무 중요한 얘기인데. 요거를 잘하면은 이거 잘하면은 진짜 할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아지는데 어떡하면 좋지?
할 수 있는 게 없다.
많아지면 되죠. 많아지면 되죠.
문제풀인가요?
자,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잘 볼게요.
네.
보통 이렇게 나와.
일단 이렇게 합시다. 네모분의 1 빼기 세모분의 1을 가만히 살펴볼게요.
네.
그럼 일반적으로 통분이 네모 곱하기 세모로 될 거 아니에요. 다항식이면, 그쵸? 공약수가 거의 없을 거니까. 그러면 네모 곱하기 세모로 통분이 될 거고, 얘는 그럼 세모, 분자에 세모가 오게 될 거고, 얘는 네모가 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뭐 빼기 뭘로 통분이 되게?
세모 빼기 네모.
그렇지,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분모가 무슨 꼴이고? 곱꼴이고, 그 다음에 분자에 얘네 두 개를 뭐 한 개 들어가 있으면, 뺀 거가 들어가 있으면 뺀 거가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쓸 거냐면 작은 거 분의 1 빼기 큰 거 분의 1로 쓸 거예요. 자, 요 틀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동규야, 동규야, 너만 기다리고 있어. 너만 기다리고 있어. Waiting for you. 아, 별표를 몇 개 치는 거야 지금?
별이 5개.
볼게요. 예시를 좀만 확인해 보면서 가겠습니다. 얘부터 시작할게요. 간단하게. 자, x에 x 더하기 1 분의 1이면 분모 무슨 꼴? 곱꼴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죠? 그 다음에 이 곱해진 두 개를 뺀 결과가 분자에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X와 x 더하기 1을 뺀 결과가 여기 있죠. 그쵸?
예.
그러면 단순하게 봤을 때 이게 큰 놈 같고 이게 작은 놈 같아 보이잖아. 그쵸?
예.
그러면 작은 거 분의 1 빼기 큰 거 분의 1로 정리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혜연이 괜찮아? 어. 그다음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응.
이렇게 나와 있으면 분모가 무슨 꼴?
곱꼴.
곱꼴. 그리고 얘네 두 개를 뺀 결과가 여기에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잘 있죠? 그러면 거꾸로 통분의 역과정 부분분수를 때릴 수가 있다, 없다? 있다가 되시는 거고, 그러면 작은 놈, 큰 놈이잖아. 단순히 봤을 때.
네.
그럼 뭐분의 1 빼기 뭐분의 1로?
응.
작은 분의 1 빼기 큰 거분의 1로 정리하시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큰
이건 단순히 식뿐만 아니라 숫자에서도 똑같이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나오면 분모가 무슨 꼴? 곱꼴. 뺀 게 분자에 있어, 없어?
있어.
작은 거 큰 거잖아. 그럼 작은 거분의 1 빼기 큰 거분의 1로 바꿔버릴 수가 있다고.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아직 어떻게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강력한 기술인 거는 틀림없죠. 다만 요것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예시들까지만 같이 한번 볼게요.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분모가 무슨 꼴인데요?
곱꼴.
곱꼴인데요. 분자에 뺀 거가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죠. 뺀 거가 얼만데요? 2죠. 그럼 2로써 수습해.
이러면 문제가 없죠? 그러면 이 2를 얘는 그냥 두고 얘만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죠. 그쵸? 작은 거분의 1 빼기 큰 거분의 1로 잡으시면 되는 거지. 비슷한 느낌으로 이런 거만 하나 볼게요.
쌤, 저 1이에요?
응? 왜?
아니, 어, 음,
뭐, 하고 분배 뭐 하시면 되는 거지.
음, 어.
요런 거 있어. 요런 거 한번 볼게요. 얘도 부분분수를 하려고 봤더니 분모가 곱꼴인데 뺀 거가 분자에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그쵸? 뺀 거가 얼마여야 되는데 원래?
2,
2여야 되죠. 그쵸? 2가 분자에 있어야 되는데 없죠. 바꿔 그냥. 그리고 몇 분의 1 때리시면 돼?
2분의
2분의 1을 앞에다 때리시면 되는 거죠. 그럼 아무 일 없는 거죠. 해놓고 다시 보시는 거야. 오케이? 해놓고 다시 보면 아, 이 친구는 분모가 곱꼴 뺀 거가 분자에 있으니까 작은 거분의 1 빼기 큰 거분의 1로 만들면 되지. 그치? 작은 거분의 1이 뭔데? x 빼기
3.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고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지. 그치? 앞에 몇 분의 1은?
2분의
2분의 1은 곱해진 채로 두시면 되는 거죠.
5.
마지막 거는 비슷한 느낌이라는데 숫자를 좀 더럽게 가봅시다. 띠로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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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로링.
음.
음.
뭘로 바꿔? 그러면은 부분분수를 때리기 위해서는 분자에 뭐가 있어야 돼요?
4가 있어요.
4가 있어야 되죠? 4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바꿔 4로.
네.
곱하기 몇 분의 몇만 해주면 아무 문제가 없어.
7분의 4.
4분의 7.
4분의 7 해야 되죠?
아, 10.
맘대로 올린 거를 제껴주고 원래 있던 걸 살려줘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9분. 아, 네.
만들다가 다리 못 박는 게 말이 돼?
그 정도의 어떤 분함을 가지는 건 좋은데 표출은 좀 다른 문제잖아, 그죠? 그럼 몇 분의 몇은 그냥 앞에 두고 4분의 7 두고 뒤에 것만 부분분수 때리면 되겠다.
4분의 7.
뭐분의 1 빼기 뭐분의 1?
3x 마이너스 2분의 1 빼기 3x 플러스 2분의 1.
자, 한 명 대답 나온 거 보니까 저번에 지민이 치킨 사태와 비슷한 거 같죠, 그죠? 응.
어, 치킨도 안 해요?
어?
저는 전 또 맞출 수 있는데.
치킨 해요, 혹시?
<laughs>
이번에 내면 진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떡볶이로 가시죠.
어, 이번에 진짜 해주시나요, 혹시?
개웃기네. 거덜나겠네.
쌤도 먹고 살아야지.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는 거를 그러니까 자꾸 잊는 것 같아. 한 번씩 할 건데 잊을만 할 때 한 번씩 할 건데. 어? 좀 수업 좀 들어 아저씨들. 하도 안 들으니까 이런 어? 난리라도 치는 거 아니야.
바락.
그러니까 진짜 발악이잖아 이거는.
나 아직도 치킨 안 먹었는데.
아이씨,
아니,
아,
연장만 하루 종일 하고 있어 진짜.
나중에 떡볶이 주면 이제 같이 <laughs> 먹으려고. 맛있겠다.
그럼 봐봐라. 거기 23번 같은 거 봐봐라.
13번. 아,
프린트 23번.
졸려.
이거 부분 분수 형태예요?
그렇지. 그 냄새가 나잖아. 그쵸? 이렇게 분수가 여러 개가 나와 있고 4차로 통분을 하라는 문제 같아 안 같아?
같아요.
안 같아야 된다고.
안 같아야 돼요?
무지성.
그러니까 이걸 무지성으로 4차로 통분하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보였으면 좋겠다는 거야. 이거를 보면 어? 무지성 통분을 도전해볼 만하긴 한데 냄새가 나지 않아요?
없어지겠다.
그렇지. 부분분수로 쪼개기에 너무나 좋은 모양이며 쪼갰을 때 심지어 뭐가 되겠다? 없어지겠다라는 냄새가 나지 않냐고.
나요.
그럼 얘는 분모가 곱꼴 곱한 거 분모에 있으니까 작은 거분의 1 빼기 큰 거분의 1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 그치?
네.
혹시 모르니까 괄호 씌워서 들어가시면은 얼마나 좋을까? 희지야, 얘는 뭐분의 1 빼기 뭐분의 1?
X 플러스 1분의 1 빼기 x 플러스 3분의 1.
그렇지. 준서, 얘는
X 플러스 3분의 2 빼기 X 플러스 6분의 1.
이렇게 아름답게 정리가 되면서 그러면은 x분의 1 빼기 x 더하기 6분의 1이니까 간단히 하는 거니까 통분은 마지막에 해주셔야겠죠, 그죠? 그럼 얘는 x에 x 더하기 6분의 6이 되겠죠, 그죠?
어.
심지어 부분분수를 잘하면 통분도 잘해지게 되겠죠, 그죠?
음,
그런 거지. 오히려 이거분의 1 빼기 이거분의 1이니까 분모를 곱꼴 분자에 뺀 거 이렇게 오셔도 된다라고 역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부분분수는 이런 식으로 전환되는 이야기다. 이게 중요도만 따지면 이거 칠판 한 바닥을 다 채워. 이 봐봐. 네 제만 해도 지금 한 바닥을 다 채우잖아. 어?
저거 지수쌤과 풀었던 거다.
진짜야?
네.
어. 이렇게 나와 있다고 쳐보자.
네. 잠깐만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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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겹치는 게 사사삭 있고 이거 통분 할 말도 안 되잖아. 이거 미쳤잖아, 그치? 통분 안 할 건데 사리삭삭 같은 거, 사리삭삭 같은 거 냄새가 킁킁 나야 되죠, 그쵸?
네.
뭘로 쪼개겠다?
다 없애요.
어,
부분수로 쪼개겠다. 근데 분모가 뭐해? 분자가 뭐 해야 돼?
뺀 거야 돼요.
뺀 거여야 되니까 얼마로 바꿔야 돼, 분자를?
2로 바꿔야 돼요.
2로 바꿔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럼 모조리의 분자를 다 뭘로 바꿔버리면?
2로 바꿔버려요.
2로 바꿔버리면 전체 몇 분의 1을 끝에 수습해주면 돼?
2분의 1.
이러기만 하면 되는 거죠.
예.
그럼 나 이것만 계산하면 끝인 거지. 그리고 얘는 뭐분의 1 빼기 뭐분의 1로 바꿀 수 있다 그랬어. 윤지야 가보자.
네. X.
아, 맞잖아요.
그게 x가 어딨어.
아, 1
1분의 1이지.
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네.
가스마.
제발! 그렇죠. 얘는 뭐분의 1 빼기 뭐분의 1.
3분의 1 빼기 5분의 1.
네, 분모가 곱꼴 분자가 뺀 거면 이거분의 1, 작은 거분의 1 빼기 큰 거분의 1. 다 뭐 해줘버려?
없어져요.
없어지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이거 빼기 이거니까 81분의 얼마?
80.
이게 답인 거죠. 그럼 81분의 40으로 잡으시면 끝나는 거지.
40.
요런 문제도 나올 수 있고, 이런 문제를 통분 없이 역으로 찢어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부분분수의 굉장히 큰 장점이다. 이걸 장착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얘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내년 1학기 기말 때 등장을 하실 겁니다. 등장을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유리식 할 거고 무리함수 하기 전에 무리식 잠깐 할 건데, 걔네들 내년 1학기 기말에 갑자기 툭 튀어나와서 너네 작년에 이거 했지 할 거예요.
음, 안 했다고 안 했네.
이 문제 내년에 또 보실 거고요. 조금 이따가 볼 느낌은 다음 주긴 하죠. 이거를 이걸로 바꾸는 느낌 또 다음 주에 하게 되실 겁니다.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 된다. 아우, 시간이 애매하게 남았네. 요런 거나 해야겠다.
와. 뭐지? 지수쌤이 딱 저 부분 가르쳐줬을 때는 완전 딱 문제집에 나와 있던 딱 그대로의 식을 통해서.
응. 응.
풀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건 안 알려주셨던 것 같은데 작은 거 빼기 큰 거 저거 저 부분 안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나는
자살해야지.
A, 뭐 B 마이너스 A분의 1 해가지고 A분의 1 빼기 B분의 1도 괜찮은데 그거는 나는 유연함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유연해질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실수랑 비실계 중에
꼼수로
한글로 저렇게 표현하게 된 거예요.
쉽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기술인 거죠, 일종의. 예를 들어 인수분해 같이 인수분해 하는 법 내지는 뭐 전개하는 법 이런 것처럼.
아,
어? 왜?
다음 주 제주도래.
살려줘, 살려줘.
저 화요일 날 못 오겠어요.
왜?
아니 4시 20분에 나가야 되는데.
가. 밤새고 가, 가.
선생님, 저희가 이제 다음 주
아, 불길한 소리 하지 마.
아예 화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어? 11월 1, 2, 3 비행기 타는 거.
전 화요일 날 올게요, 쌤.
11월 1, 2, 3 비행기 타는 거 다 알아요.
바이바이.
가!
선초 좀.
금요일은
네, 화요일 날에
화요일 날 안 할 거면 금요일 날 와.
저.
금요일?
네.
알았어.
제 머리 진짜 머리 뒤지게 굴렸거든요.
들어가.
합리적 선택을 해봤어요.
응.
그래서 지금 오늘도 온 거예요. 금요일 날 그걸 빼고.
아, 나도 알았어.
아싸.
자, 일단 볼게요.
해줄 거 많은데.
자, 반비례라는 거는
목요일이야?
그 목요일이야.
어떤 하나의 값이 늘어나면 얘는 줄어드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반비례를 그러면은 얘가 늘어나면 얘가 줄어나는 상황이 이런 상황도 있을 거고, 그렇죠? 또는 뭐 크게 크게 가봅시다. 이런 자연스러워 생각하기 쉽게 얘도 한 100 이렇게 가볼게요. 이런 상황도 이런 상황도 다 하나가 늘어나면 하나가 줄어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근데 수학적으로 그럼 반비례라는 단어를 어떻게 정할 거냐? 예를 들어 뭐 이런 것도 반비례, 어떻게 보면 반비례잖아, 그치? 얘가 늘어나면 얘가 줄어들고 얘가 늘면 줄어야 되고, 그치? 이런 여러 가지 사례가 많으니까 그럼 수학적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상황만 수학에서는 반비례라고 부르자고 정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일반적으로 네모 세모라고 안 쓰고 수학책에서 뭐라고 쓰니까?
XY.
XY라고 쓰니까 이런 상황 내지는 어떤 상황을?
음.
요렇게 생기는 상황을 사람들은 반비례라고 중학교 1학년 때인가 불렀었죠. 그쵸?
네.
비례 반비례 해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걸 알라는 게 아니라 이런 일이 있었대요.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또는 망각한 기억 저편에 이런 일이 있었대요 라는 얘기일 뿐이다. 혹시나 이 친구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수업을 기억이 어렴풋이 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잘 좀 그려봐 주시오. 이런 식으로 X축과 Y축이 한없이 뭐해지는?
돌아가는?
가까워지는, 한없이 붙으려고 이렇게 가까이 가는 두 개의 곡선 형태로 그려진다. 양수만 배웠을 거니까 여기만 얘기했죠. 그죠? 물론 음수하면은 이쪽도 당연히 생기겠죠. 그죠?
음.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막, 뭐 몇 컴마 몇부터 막 찍어보면서 막 어떻게 되나 안 되나 막 이런 것들을 찾아보시는 게 맞는데 시간 없으니까 그냥 요렇게만 얘기할게요.
음. 저거.
아, 탈락. 그래서 요런 형태가 되시면 되고, 이러한 느낌을 이렇게 분모에 뭐가 있는 함수를, 미지수가 있는 함수를 사람들은 흔히 유리함수 내지는 분수함수라고 부르는데 저는 뭐라고 부를 거다?
1, 2, 3.
일반적으로 요렇게 좀 부를게요.
자고 간다.
자, 꺼봐.
클로즈업.
꺼봐 하자마자.
짜자잔.